안녕하세요, 리치쿠루입니다. 여러분들 너무 여러분들 보고 싶어요. 하지만 제 사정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점 이해 좀 해주세요. 지금 오랜만에 일단은 이제 시즌4 이제 시즌 패스가 열렸죠. 그 차이나 테마가 열렸는데 시즌 패스가 이제 얼마 정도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한 8,900원 정도, 한 9,000원 정도 가량 하는 건데 일단 차량도 하나 주는 것 같아요. 로디 인페르날, 약간 성능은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로디 인페르날이고요. 일단은 성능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그 다음에 약간 준수한 정도라고 할까요? 일단은 그리고 일단은 로드마니, 사파몬즈 로드마니인데 멀티부스터 시간 8, 멀티부스터 파워 8, 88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일단 제가 보기에는 일단 제가 저런 거에 캐릭터의 성능에 따라서 또 막 이렇게 달라지는 걸 잘 못 느끼는 타입이라 일단 보도록 할게요. 20레벨, 30레벨 달성할 때 뭐뭐뭐 주는지 일단 보면서 일단 120레벨 때는 뭐를 주는지 일단 보도록 할게요. 80, 90, 100, 110, 120. 아, 골드 드래곤 차량을 주는 것 같아요. 골드 드래곤 차량. 일단 골드 드래곤 차량이 일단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골드 드래곤 차량이 얼마 정도 하는 또, 오, 게이속도 802, 가속 시간 756, 커브 799, 가속도 759, 드리프트 756. 일단 시즌 패스 군말하지 않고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8,900원 바로 질러보도록 하죠. 바로 가는 클래스. 일단은 시즌 패스 구매했고요. 일단은 25레벨까지는 무조건 열려버리는 클래스죠. 전부 받기 눌러주면서 일단은 골드 드래곤, 그 다음에 근두운 해서 두 개랑 그 다음에 로디 임페르날 2020. 이거 좀 깐지난다. 근데 약간 중국의 금색하고 빨간색이 되게 행운의 색깔이라, 빨간색이 행운의 색깔이라 조금 약간 옛날에 그 뭐지? 영화 아이언맨 같은 색깔, 그 색깔을 잘 쓰는 것 같아가지고 너무 좋네요. 그 다음에 사파문주 로드마니, 그 다음에 루찌 달린 밴드. 약간 이거는 뭐 별로 제 아이템을 잘 안 하기 때문에 일단은 좋습니다. 도전 퀘스트 열렸고요. 일단 이렇게 되면 또 구매 레벨 또 이게 30레벨 구매를 한번 안 할 수가 없어. 왜? 15%가 바로 할인된 금액 살 수 있거든요. 이거 바로 질러보는 센스지. 바로 질러버려!
바로 55레벨. 뿅뿅뿅뿅뿅뿅뿅뿅 열려버리죠. 바로 양갈래 머리 영구. 그 다음에 Flying Missile Red. 이거 약간 플라잉 펫 지금 처음인 것 같은데 이거 아직 처음 몰라가지고 잘 저도 이거는 안 다음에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바로 또 10레벨 구매까지 한번 가죠 뭐. 할인하는 건 무조건 다 사야지. 그죠? 65렙 바로 질러버렸죠. 차이나 연꽃 치파오 영구. 잘 안 입을 것 같은 옷이긴 한데 일단은 얻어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일단 구매 레벨에 또 나를 또 지르게 만드네 이거를. 75렙까지 질러볼까 한번? 오케이, 바로 75레벨까지 또 질러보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면 이제 120레벨까지는 금방이야. 이제 그때 또 이제 리뷰를 또 찍을 거기 때문에 일단 보도록 할게요. 창고 들어가서 일단은 Flying Pet, Flying Missile Red 이걸 한번 레벨업을 시켜볼게요. 이거 또 레벨업을 해주면은 또 바뀌는 건 없네. 아, 이거 왜 없어? 레벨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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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가지 올라가 이것도? 15강? 10레벨 스타트 가격 8. 처음에 출발할 때 나쁘지 않겠는데? 지금 보면은 골드 드래곤 스피드 카트란 말이야 지금. 아, 이것도 약간 준수하긴 한데 이거를 지금 올리긴 41일. 아, 이건 영구를 뽑아야 되거든 원래. 120까지 한번 질러봐 그냥 한번. 120까지 질르자 그냥. 85렙. 한번 지르는 인생 또 한번 더 질러야지 뭐. 또 여러분들 대신해서 제가 또 흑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흑우, 또 흑우크루 아닙니까? 흑우크루. 또 흑우로 또 하면서 바로바로 질러버린 센스. 105. 일단 105레벨 됐고요. 더 질러야 하는데 일단은 여러분들을 위해서 또 10만원을 질러 왔습니다. 바로 120레벨까지 한번 가보죠. 115렙. 그 다음에 5렙만 더 있으면 되는데 이걸 10개를 더 할 거냐, 이게 고민되긴 하는데 이게 10개 사면은 이거랑 똑같을 거 아니야. 또 살인되네 또. 아, 잠만. 나 지금 딱 5렙만 필요해. 5렙. 5렙이면은 그냥 120레벨 되잖아. 5렙만 가자. 오케이. 120레벨까지 가서 바로 얻어버리는 센스 받아버리고요. 골드 드래곤. 저는 이제 골드 드래곤 지금 궁금하기 때문에 만렙 가자. 골드 드래곤 만렙 가자. 레벨업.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 1렙, 2렙, 3렙.
4렙스, 5렙스, 만렙 찍어버리고, 이것도 저는 그냥 지금 보면은 게이지 802이기 때문에 게이지를 조금 더 올려도록 할게요. 저는 게이지를 좋아하기 때문에, 아, 게이지 아니라 게이지를 올리자. 게이지 부스터? 아니다. 10, 10, 10, 10, 50 합시다. 10, 10, 50. 저는 10, 10, 50이 좋더라고요. 스피커 풍선, 루치 달린 밴드, 그 다음에 약간 얼굴 장식. 괜찮네. 이것도 귀엽다. <laughs> 뱀파이어 헤어도 괜찮고, 금발. 괜찮은데? 로드만 약간 저렇게 하면 좀 젊어 보이네. 약간 맨날 아저씨 같은 느낌이었는데 괜찮은데? 나쁘지 않은데 나는? <laughs> 헤어 나쁘지 않아요. 일단 이렇게 꾸며봤는데, 뭐 시즌 패스 여러 가지로 뭐 이제 과금을 크게 할 수가 없다, 뭐 이렇게 백기사라든지 뭐 이런 걸 이제 뽑을 수가 없으신 분들은 지금 일단은 럭키센터에 있는 실버 기어에 있는 일단은 윈드 솔리드를 구매해도 되고요. 그래서 윈드 솔리드가 다 계속 랭겜을 돌아보면 다들 이거 쓰시더라고요. 근데 거의 다 준수하게 쓰셔요. 그렇기 때문에 윈드 솔리드보다는 약간 성능은 좀 위 상위 호환인 것 같은데, 일단은 완전 무과금을 하시려면은 윈드 솔리드를 구매하시고요. 시즌 패스는 약간 제가 아까 그냥 구매를 했지만 이제 그 싼 걸로 해가지고 열심히만 올리시면은 이거를 좀 기간이 좀 걸리겠지만 이제 그렇게 얻으시면, 약간 저는 흑우라서 지르긴 했지만 여러 가지로 저도 지르면서도 약간 애매모호했죠. <laughs> 좋습니다. 이 영상은 정말 흑우된 리치크루를 보실 수 있고요. 처음이에요. 지금 120레벨까지는 올린 건 처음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좋은 경험이 되었다고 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항상 재밌는 리치크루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현재 제가 실시간 방송을 못하고 여러 가지가 많이 걸려 있지만 빨리 최대한 여러 가지 건강상의 문제도 좀 돌아오고 여러 가지로 된다 그러면은 최대한 빨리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공지할 사항은 다음 주 월요일부터 이제 계속 영상 업로드가 17시, 17시면은 오후 5시죠. 오후 5시에 계속 이틀마다 영상이 업로드 될 겁니다. 이제 편집자님도 구했고 편집자님도 되게 열심히 해주시는 분이 된 것 같아서 저도 너무 좋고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계속 이 상황이 좋아질 때까지는 이렇게 영상으로, 녹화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 감사하고요. 안녕히 계세요. 리바이 뿅.